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. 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. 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. 평온한 수면 아래 흐르는 물결, 제 힘이 닿지 않는 곳도 존재해요.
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
흘러넘치는 마음을 막을 수는 없어요. 이제는 닿을 수 있을까요?
모르다고.
하나도 재미없어.
바다의 힘을 보여드리죠.
빨리 끝내드리자고.
바다의 힘을.
도망쳐보시죠.
바다의 힘을.
도망쳐보시죠.
바다의 힘을.
도망쳐보시죠. 내 적수 어디 있는가?